오가는 말들의 어떤 그 정도가요. 거의 남남보다 못한 상황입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, 지금?
지금 이제 그 당사에서 오늘 그 한동훈 퇴진해라 집회도 이제 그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왔고요.
예. 예. 예.
저는 지금 상당히 그 심각한 레드라인을 넘고 있지 않나.
아, 그렇게 보시는군요.
지금 그렇게 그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저는 봅니다.
이 정도 감정 싸움 있으면 어, 과거 같으면 거의 어떤 파탄 아닌가요? 관계 파탄?
파탄이죠.
아, 파탄으로 보십니까?
지금 이제 뭐 어떻게 흘러갈지는 한동훈 이제 그 대표한테 저는 공은 넘어왔다 봅니다.
변호사님도? 예. 아, 예.
본인이 뭐 탈당, 아니면 대표직 사퇴, 아니면 이제 이재명 대표하고 손잡고 특검법 통과 세 가지 있겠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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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예.
뭐 본인이 이제 선택할 문제인데요.
예.
저는 어떤 경우든 이게 뭐 표현이 자살행위다.
예.
뭐 극단적 선택도 아니고 예를 들어 이재명 대표하고 손을 잡고 김건희에서 특검하면 본인이 공멸하는 겁니다.
예. 특검 통과. 예. 예.
그건 최악의 저는 선택수라 보고요.
예.
뭐 그다음에 탈당도 가봤자 저는 한 다섯 명, 아니 본인이 탈당.
탈당. 탈당 요구 말씀이시죠? 아니, 본인이 탈당? 예.
그거는 한 다섯 명 따라간대요.
아, 대통령 탈당 요구가 아니고 본인 탈당?
본인이 아니 그 저리 씨는 본인이 떠나야지 대통령이 왜 떠납니까?
예.
근데
아니, 보통은 대통령한테 탈당 요구를 하지 않습니까? 이럴 때.
아 지금 이게 숫자를 보십시오.
아하.
지난게 스물 명인데 비례들이 많아요.
예. 예.
대부분 비례 공천했죠.
예.
이분들은 못 나갑니다.
네.
그러면 이게 지역구 중에 한 다섯 명 정도 나간다.
예.
그러면 이게 의미가 없잖아요.
예.
이게 되고요. 저는 뭐 가장 좋은 게 사퇴 아닌가.
아.
본인 이제 어차피 지금 허수아비고 대통령 신뢰가 안 되면 아마 이제 사퇴해서 계속 차후를 노리는 게 가장 제가 조언해드리고 싶은 가장 현명한 선택이죠.
예. 예.